이게 대체 뭘까요? 안전? 어? 지대?
Time to let off some.
아니 씨, 이게 뭔데 씨. <laughs> 자, 오, 오케이, 끝났어. 이겼어. 아, 이겼네 그래도. 난 한 게 없냐 왜? 네? 그레이요? 아, 뭐 괜찮겠지, 괜찮겠지. 나쁘지 않아 그레이도. 그레이도 나쁘지는 않. 야! 이겼어, 한잔해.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니, 투 멜로디가 말이 되냐고. 야, 이거 빨리 갈아야 된다. 진짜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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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로디 잡아야 된다. 아, 잠깐만. 아씨, 피 좀 채우고 갑시다. 아, 야, 좋죠. 아, 진짜 겁나 까다로운데. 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오케이. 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더블 데미지를 넣을 수 있어. 자, 오케이 오케이. 야무. 아, 잠깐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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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이거 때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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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아, 제발 제발. 우리가 이겼어야 되는데. 자, 아니 뭐 하이스트에서 무슨 후 딜을 굉장히 야무지게 박을 수 있지 나는. 이렇게 이렇게. 궁으로 더블. 아, 너무 좋아요. 오케이, 제시장. 오, 오케이, 한 번 더. 야, 그래, 이게 내가 원하던 플레이야. 와, 너무 좋아. 우와. <laughs> 이제 놀랍지도 않다. 투척. <laughs> 아, 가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잘해봅시다. 야, 잘해봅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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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갑시다. 아, 투척. 아, 투척. 오케이 오케이, 끝났잖아. 한잔해. 오! 1100점 승급전 가자. 아, 가봅시다.
Into the fray.
이번에는 무편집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끊기는 게 없다는 겁니다. 예, 가봅시다. 저기도 척이 있고, 콜레트, 뭐, 예. 아, 멜로디 저거, 진짜, 멜로디 하차 생기면서 진짜 척이 멸종을 거의 당하기 직전이란 말이야. 오케이, 가자! 오케이, 뒤에 박아, 뒤에 박아. 콜레 때문에 이거, 아, 진짜. 오케이, 빠져나와. 사람이, 아우! 아. 가봅시다. 어쩌겠어. 오케이, 척 잡았어. 고기에 바로 들어가. 콜레트? 콜레트? 아, 저 콜레트? 자, 바로 더블 데미지. 오케이! 야, 이거 멜로디가 마무리 해주겠는데? 마무리 되냐? 오케이! 됐다! 됐습니다. 아, 한 판만 더 갈까? 야!